삼백칠십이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평한 지면 위에 있는 두 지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육 미터이다. 두 지점 에이비에서 각각 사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떨어진 C 지점에 지면과 수직으로 삼, 높이가 삼 미터인 기둥이 세워져 있다. A 지점에서 쏘아 올린 공이 포물선 모양으로 날아. 자, 물론 아무 생각 없이 이 차 함수로 푸셨겠지만 얘가 포물선 모양으로 날았다라는 거에서 이 그래프의 궤적이 이 차 함수가 될 거라는 거는 확인을 좀 하고 가셔야 돼요. 자, 기둥의 꼭대기에서 지면의 수직으로 삼 미터 위인 점 P를 지나 B 지점에 떨어졌다. 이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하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결국 뭐 물어보는 거죠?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니까 최대값을 묻는 거고 바로 이 꼭지점의 y좌표는 하는 얘기겠죠. 네, 그러면 자, 뭐 여기 나와 있는 이 정보들을 가지고 뭐랄까? 네, 식을 세우면 돼요. 식을 세우려면 x축, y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에이비를 x축으로 놓는 거는 뭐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뭐 다른 데다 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내가 x축, y축을 놓는 거는 가장 편하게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피씨 이렇게 있으니까 얘를 y축으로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 얘네가 y축 대칭이 아니어서 숫자가 조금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얘를 이렇게 옮겨서 딱 대칭축일 때를 그냥 y축으로 잡아버려요. y축 대칭이 되게 애초에 그래프가. 자, 그러면 잘 보세요. A부터 B까지가 사 점 오 더하기 일 점 오 총 육 미터예요. 그러니까 요 B 지점에 x좌표를 삼, A 지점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y는 최고차항 모르죠? A. 그 다음에 얘가 지금 y축 대칭으로 했기 때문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예요. 뭐 이렇게 해서 두 점을 대입하셔도 좋고 아니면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삼이고 삼이니까 x제곱 합은 영이죠? x제곱 빼기 영 엑스 안 써도 돼요. 그 다음 곱이 마이너스 구. 네, 이렇게 바로 쓰시면 문자 하나로 표현이 됩니다. 그럼 a는 어떻게 찾느냐? 우리에게 주어진 조건이 있잖아요. 어디? 여기 P. 자, P는요. 여기 지금 요 길이가 삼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지? 일 점 오예요. 자, 소수 계산은 불편하니까 일 점 오 이분의 삼으로 쓸게요. 그래서 P의 좌표가 이분의 삼, 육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걸 대입하면 육은 A에 이분의 삼 제곱하면 사분의 구 빼기 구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십육을 빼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음, 이십칠 A가 되나요? 음, 그래서 A는 얼마?
A는 네, 그냥 쓸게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사를 곱하면 되죠? 여기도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사를 곱하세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이십사가 됩니다. 어, 약분이 되네요. 삼으로 약분이 되죠? 그러면 얘는 마 구분의 팔이 되네요. 자, 그럼 내가 원하는 건 뭐죠? 이 꼭지점의 y좌표였죠? y좌표는 여기에서 에이엑스제곱 마 구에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구에이가 궁금한 거고 마이너스 구 곱하기 마이너스 구분의 팔을 하니까 자, 마구는 약분이 되고 그냥 팔이 되네요. 네, 그래서 답은 이 번 팔 미터가 됩니다.